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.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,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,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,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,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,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, 이런 가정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.